안녕하세요. 아재특공대 레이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것은 해외여행 시 드론을 소지하고 비행기 탑승할 때 주의사항과 필리핀 드론 관련 규정 안내 영상입니다. 국제항공수송협회 위험물 규정에 의하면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기내 휴대나 위탁 수화물 반입 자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손님이 여행 중 개인 사용 목적으로 인정되는 수량에 한하여 운송을 허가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러나 사실상 국제운송 규정보다 이용하시는 항공사의 규정이 우선시되며 배터리의 소지 제한은 일 인 기준이라 각 항공사별 규정과 동행하는 인원에 따라 계산을 잘하면 소지할 수 있는 수량을 늘릴 수가 있어요. 각 항공사별로 규정이 차이가 있어서 반입할 수 있는 수량이 약간씩 다를 수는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말씀드릴 건 비행기 탑승 시 드론 소지에 대해서는 드론 기체에 대한 반입 문제가 아니라 정확히는 드론에 장착되는 리튬 배터리에 대한 반입 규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각 항공사별로 다소 차이가 있는데요. 규정 내용을 한번 보실게요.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진에어에서 규정하는 내용입니다. 많은 항공사가 있기 때문에 전부 안내해 드리지는 못하고요. 그렇게 크게 차이 나는 항공사가 없는 걸로 파악이 돼서 제가 있는 필리핀 세부에 들어오는 항공사 중 네 군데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규정에서 제시하는 기준은 시간당 전력 사용량이기 때문에 확인과 계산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기기에 표기된 내용을 보시면 시간당 전력 사용량이 표기가 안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표기가 안 되어 있을 시에는 계산을 해보셔야 될 거예요. 배터리에 표기된 전류량과 전압을 곱해서 나온 시간당 전력 사용량에 따라 반입할 수 있는 수량이 정해지게 됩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디제이아이사의 매빅 프로라는 드론의 배터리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전류량 삼천팔백삼십 밀리암페어아워 곱하기 전압 십일 점 사 볼트를 계산하면 시간당 전력 사용량은 사십삼 점 육육육이 나와요. 잘라서 사십삼 점 육 와트아워가 나옵니다. 이 정도면 대부분의 항공사 이용 시 여유있게 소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은 위탁 수화물로는 여분의 배터리 반입이 불가하니 기내 수화물로 반입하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요즘 저희가 사용하는 제품 중에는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는 것이 상당히 많다는 것이에요. 대표적인 것이 보조 배터리가 될 것 같고요. 또 카메라나 기타 전자기기의 배터리도 잘 확인해 보셔야 해요. 먼저 말씀드린 것처럼 반입 규정에 대한 기준은 일 인 기준이니까요. 드론의 배터리만 계산하다 보면 다른 전자기기의 배터리는 깜빡하고 수량에 포함을 안 시킬 수도 있어요.
제일 정확하고 안전한 방법은 귀찮으시더라도 이용하시는 항공사의 용량 표기된 부분을 사진 찍어서 문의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드론을 가지고 항공편 탑승 시 주의해야 하는 리튬 배터리 반입 규정을 알아봤고요. 다음으로 필리핀 드론 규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릴 사진들은 필리핀 민간항공관리국에서 드론 사용에 대한 규정 영상 캡처본인데요. 원문은 하단 영상 설명에 링크 올려드릴게요. 원문을 보시면 멘트도 없고 자막도 없이 애니메이션과 브금으로만 제작된 영상이라 정확한 내용이 전달이 안 될 것 같아서 주요 화면 캡처와 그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설명 중에 드론과 함께 표기되는 원격 소형 항공기에는 아이씨 비행기도 포함됩니다. 첫 번째, 공항과 같은 제한구역에서는 드론을 높이 사백 피트 이상 띄울 수 없으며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에서 사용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학교, 시장 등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드론을 사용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필리핀 당국의 특별허가 없이 필리핀 대통령 관저로 사용되는 말라카냥 궁과 군사기지 등 비행이 통제되거나 금지된 지역의 영공에서 드론을 사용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 민간항공관리국의 허가 없이 야간에 드론을 사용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노약자, 임산부, 어린이 주변에서 드론을 작동 시 삼십 미터 이상 간격을 유지하며 안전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드론이 기체를 작동시키는 사용자의 시야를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일곱 번째, 상업적 목적으로 드론을 사용하거나 무게가 칠 킬로그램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민간항공관리국의 사전 허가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상업적 목적으로 사용되는 상업용 드론은 허가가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상업용 드론의 기준을 알아볼게요. 상업용 드론의 기준으로는 상업에 관계되거나 종사하는 경우, 수익을 목적으로 전문적인 사용을 할 경우라고 나와 있는데요. 예제로 나와 있는 것들을 보면 전문 부동산과 웨딩사진, 영화 또는 방송용 제작을 위한 촬영, 지도 또는 토지 측량을 위한 서비스 제공, 드론 사용으로 나온 결과물을 판매할 목적, 산업장비, 공장검사, 보안, 통신 등과 같은 전문 서비스 제공, 업체에서 수행 중인 작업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과 같은 목적을 위해 사용할 때 상업용 드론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위와 같이 상업용 목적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사전에 필리핀 민간항공관리국에 허가받는 걸 권장드려요. 아직 적발 사례는 찾아볼 수 없었지만 규정 위반으로 적발 시 기체 압수와 벌금이 오십만 페소라고 합니다. 대부분은 여행이나 개인 소장용 촬영, 취미로 사용되는 드론은 레크레이션 드론으로 사전 등록 및 허가를 받을 필요는 없고요. 그래도 앞서 말씀드린 일곱 가지의 규정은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필리핀 민간항공관리국에서 발표한 드론 관련 규정이었고요. 관련 사이트나 원문 등은 하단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부족한 점이나 잘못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보완하거나 확인 후 수정할 수 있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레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